나는 지구의 70%를 덮고 있습니다. 나의 어떤 면은 아주 따뜻하지만 또 다른 면은 매섭도록 차갑습니다. 내 안에는 수많은 세계가 존재합니다. 당신에게 익숙한 모습일 수도 혹은 상상도 못한 미지의 세계일 수도 있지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를 더 잘 알게 될수록 당신의 삶은 풍요로워질 것이라고. 나는 바다입니다.
대한민국에게 바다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은 희망이었습니다. 그 바다를 통해 대한민국은 지난 40년 동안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바다의 가능성을 믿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 중국, 일본, 영국 등의 세계 주요국들은 바다의 가치를 재평가하며 다양한 해양수산업 육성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Korea already has various technologies such as IT, civil engineering, construction, engineering technology, etc. If these technologies are connected with ocean industry, Korea can be the world's heart of maritime nation.
해양자원에 대한 끝없는 도전과 혁신은 해양자원의 가능성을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염분이 많은 바닷물이 식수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부터 시작된 해양 심층수 산업은 식수를 넘어 화장품, 헬스케어, 에너지까지 그 범위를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셀 수 없이 많은 바닷속 신비한 미생물들을 어떻게 활용할까라는 생각으로부터 시작된 해양바이오 산업은 뛰어난 식량자원 개발은 물론 바이오 에너지까지 개발하여 해양자원을 통한 고부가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해양 개발보다 더 중요한 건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깨끗한 바다를 만드는 일과 사람을 최우선 가치로 둔 안전을 생각하는 일일 것입니다. 특히 안전과 경제성을 둘 다 충족시킬 수 있는 이 내비게이션은 아직 국제표준화가 마련되어 있지 않은 개발 초기 단계입니다. 이에 빠른 속도로 개발에 나서 주도권을 잡는다면 대한민국이 해양 강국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또한 선박평형수로 인한 환경 교란이 화두로 떠오른 가운데 2014년 말 발효 예정인 선박평형수 관리 협약을 또 하나의 기회로 생각하고 연구 개발한 대한민국의 기업들은 세계 시장의 25%를 점유하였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변화를 가능성으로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창조 경제일 것입니다.
전통 산업인 수산업도 미래 산업으로 재도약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플락 등 첨단 양식 기법을 개발하고 바다목장 조성 사업을 통해 국민의 건강한 먹거리를 책임질 것입니다. 또한 수산 가공식품 산업도 수출 주도 산업으로 얻은 유통망, 첨단 식품 관리를 통한 안전성 확보 등을 통해 고부가가치화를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해양에 새로운 것을 더하자 더 큰 가치가 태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던 것들이 현실이 되는 대한민국의 바다, 더 큰 바다를 향한 대한민국의 도전은 계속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바다의 가능성을 믿고 산학연이 하나 되어 함께 뛰고 있습니다. 우리의 해양수산 과학기술이 바다의 무한한 가치에 숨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해양강국을 열어가는 행복 테크놀로지, 해양수산과학기술이 행복한 대한민국, 더 희망찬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